민성 선수를
UMP?
민성 기다리고 있어요.
마무리하겠다는 생각인데
피했어요.
UMP!
민성.
이거를 민성, 아
아하!
아!
아, 여기서 인원 손실이 일어나는 그리핀입니다.
샷건을 들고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놓치면 당할 수 있거든요.
네.
하나,
아!
그렇죠.
둘!
둘!
아
아!
와우!
자, 이거 상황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상대도 지금 두 명이 살아있기 때문에 아!
아!
투하트! 두 개 심장!
그렇죠.
그렇죠. 창문 사이로 노려보겠습니다. 투하트 역시 투하트.
아! 5발 남았어요!
와우.
아, 5발.
총알.
5발!
아! 와! 두 개의 심장 투하트.
와!
아, 라베가가 그리고 이쪽 집단지 붙이게 되면 T1이
아, 댕체. 오!
오!
일단 한 명, 두 명을 한 번에 일단
댕체 두 명 기절.
AT 라베가도 에란겔에 왔을
와.
아, 근데 레인이
때는 약간씩
와, 레이니.
와.
레닝!
정말 날카로운 비가
그리고 아, 근데 댕체.
오!
쏟아졌는데 댕치가 아, T1이 정리됩니다.
다 알고 있으니까.
그렇죠. 네.
네.
킬 로그를 다 봤거든요. 자, 환이다. 체력이 별로 없습니다.
아, 그리고 포지션도 안 좋아요. 포지션도 갇혔고
아.
오?
오?
충분히 천천히 해도 되는
레닝!
와, 레이니!
상황이었죠. 아, 살찌지
심상치 않아요!
와!
않아.
확실히 레닝은 지금 와, 엄청난 피지컬을 보여주고 있어요.
와, 그러면서 뒤로 나가고 왼쪽 각 살짝 봤죠 방금?
네.
예.
봤어요, 봤어요.
차를 소리고
아,
아, 한 명 더 잡을 뻔했습니다.
아!
와,
자, 그리고 지금 동쪽 지역에서도 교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아,
오, 전보 한 명씩 주고받고 있는 양팀입니다.
아, 이쪽에서 이렇게 싸워주면 사실 외곽 쪽에 있는 팀들은 지금 좋아요.
예.
그렇죠. 아, 일단
덤보.
오, 그래도
힘의 차이를 네.
예. 오.
이쪽에서 와,
와, 이쪽 중요해졌어요. 중요해졌어요.
그렇습니다.
네, 이쪽은 너무 중요해졌거든요.
자, 자기장이 좀 더 밑으로 내려오면서 점점 이 지역을 노리고 있는 팀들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laughs> 그렇죠.
예.
이 집단지 바로 뒤쪽에 능선도 굉장히 좋은
아!
아!
자리인데요.
라스트!
단풍 한 번 더.
라스트! 단풍! 아하!
아, 노코멘트 정리.
일단은 바깥으로 빠지면서 이쪽을 먼저 잡아먹고 가겠다는 생각이에요, 엔터포스.
야, 그렇습니다. 지금 자, 북동쪽에서 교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맞나요? 아니,
먼저 밀밭에 가서 누워버리면 샷각이
<laughs> 네네.
네.
나오니까 그냥 사이드 정리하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저는 다 정리당할 것 같은데 서로서로?
아, 그런가요?
네.
아니, 이게 이 236의 플레이 이게 맞는 건가요?
아, 일단은 언제나 좀 뜻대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엔터포스도 피해를 입지 않아야 하는데
오, 자, 그렇죠. 아, 자, 어렵게 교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위쪽에서 지금 본다면 아,
아, 툭 하고 맞았어요.
아, 더 이상 할 게 없구나.
<laughs>
여기서
아하.
와, 정리됐어요.
아하! 이게 아이고 기캔 코치가 울겠어요.
아하.
<laughs>
자, GPS 기블리도 다나와이 스포츠 밀어내면 외곽 쪽에서 한 번 더 들여놓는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쪽에 힘을 실어주는 거죠.
네. 자, 에더.
충분히 좀 밀어낼 수 있는 상황.
네.
자, 도청류 빠르게 들어왔어요. 화염
아!
아.
묻었습니다. 다나와이 스포츠 정리.
보여줄게 쪽을 먼저 정리하고 가겠다는 생각이죠.
아, 그렇습니다.
네.
슬금슬금 다가오고 있거든요.
뒤쪽에서 현재 네.
티지98.
굉장히 아팠어요.
예.
뒤에 들어오는 인원까지 지금 깔끔하게 정리하나요?
네네.
아, 노아!
하하!
아,
조이! 자, 조이가 확kill 찍었습니다.
그리고 라스트.
이게 뒤쪽에서 좀 포탑을 해주고는 있었는데 아, 조이 선수의 샷이 너무나 깔끔했죠.
네. 자, 일단
자, 둘, 하나 더.
두 명을 더 받아야 됩니다. 아, 보여줄게. 디지98 기절.
라스트 조이, 조이. 아이!
아, 일단 도넛 UHC가 정리가 됐습니다.
아, 이 그리핀 쪽을 나중에 결국에 공략해 들어가면서 왼쪽으로 날개를 펼친다면 OPGG가 좋은 상황인데
와우.
<laughs> 네.
투어트.
와,
WCG 입장에서는 진짜 아 뭐야?
예.
아, 상대가 하필
<laughs> 예.
아 그래펜!
와! 그래펜!
담원기아 쪽에 기절로가 올라갔을 때 한번 해봐야 되지 않았었나 싶은데 그 타이밍도 놓쳤고, 아 놓쳤어요.
그렇죠. 언더 OPGG.
그 위키드도 이런 매복 플레이, 상대방이 들어오는 이 동선을 잘라주는 플레이 굉장히 잘하거든요.
너 리드샷
아!
와, 웨케드.
깔끔.
나는 프리다.
네.
나는 프리다.
그렇죠.
예.
그 누구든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자기장이에요.
봤어요, 람부.
아하!
와,
이쪽을 지워주면 GPS 기블리의 힘이 실리죠.
자, 노시. 그렇죠. 자, 한 명 정리했습니다.
치킨을 가져가지 못했을 때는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결국에 이쪽 지역은 약간
나이!
아, 멘탈.
이거는 빠르게 대응 사격을 통해서 해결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누워있다가는 발견될 확률이 있거든요.
자, 이러다가 그렇죠. 아,
이거 진짜 마음의 눈으로 보는 건가요?
네.
이거 지금 이 사이사이에 있는 아하!
그러니까요. 아, 타먹이야.
도청물을 아끼면서 결국에는 와 주거리 받거리 이런 GPS 기블리가 웃죠.
또 한 번. 오. 그렇죠.
하지만 뒤에 있는 노세이 쪽도 체크하면서 들어와야 됩니다.
예. 자, 점점 더.
어느 쪽에 중요한지 빠르게 파악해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보안 선수가 GPS 기블리의 뒤를 노리면서 아, 자
아, 타먹이야 정리됩니다.
이거 결국은 그리핀도 인원 손실이 없었고
그렇죠.
오!
GPS 기블리 이건 진짜 천금 같은 기회거든요.
네, 이거는 자기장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야, 이제 곧 서로가 바스락거리는 그 소리가 들리거든요.
자, 그렇죠.
사운드 들리면 그쪽으로 쏘는 거예요.
보안.
네 명이 마주칠 수도 있어요.
자, 멘털.
들리면 쏘세요.
와!
야!
보안! 야, 잡아냈어요!
야, 멘탈! 자,
와, 그리고
와!
1대1
멘털!
멘탈
발견했어요!
멘털!
왕!
나! 그래핀!
그리핀!
숨막히는 교전 끝에서 결국엔 치킨을 뜯고 있는 그래핀입니다.
와, 진짜.